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오월 삼일 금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선거 직전에 가짜 뉴스로 정치 공작이 일어났었죠. 이른바 윤석열 커피, 이 커피 한 잔 타주면서 중수부 과장 시절에 부산저축은행 사건 무마시켰다. 그래서 대장동 몸통은 이재명이 아니고 윤석열이다. 그 가짜뉴스를 대선 직전에 좌파 매체들을 동원해서 퍼뜨렸죠. 그리고 그 배후에는 뭐 김만배 그리고 이재명도 그때 당시 상황을 알고 있었다. 이런 그때 그 의혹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이 새벽에 그것을 막 퍼나려고 그 기사 내용을 퍼나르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거 대선 직전에 이 그 좌파 매체를 이용한 야당 쪽의 그 정치 공작, 가짜뉴스 유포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 총선을 앞두고 그것과 같은 흐름, 유사한 흐름이 그 있었고, 이것이 결국 불발됐지만 또 한 번 총선을 그 겨냥을 해서 가짜뉴스가 판을 칠 뻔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거기에 동원이 되려고 했던 것은 똑같이 윤석열 커피 정치공작과 마찬가지로 좌파 매체들 그리고 배후에 민주당이 있다. 그것은 또 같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윤석열 커피가 아니고 검찰총장 뇌물, 이원석 검찰총장을 겨냥해서, 그러니까 검찰 전체를 흔들기 위한 총선 앞두고 검, 검찰 리스크, 이재명이 이 재판을 받고 또 수사를 받는 그 사법 리스크가 있었죠. 그래서 아예 검찰총장의 뇌물 그 의혹을 퍼뜨려서 어, 그것을 이 검찰 전체의 이 도덕성을 무너뜨리는, 어, 그래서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를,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희석시키는 그런 시도가 있었습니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결국, 어, 발각이 돼, 돼서 사용을 하지 못했죠. 자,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 화제가 되고 있는, 그 화제라기보다 일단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장인수 전 엠비씨 기자가 유튜브 채널에, 이 좌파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는데, 유튜브 채널에 <clears throat> 지난달 삼십 일이죠. 사월 삼십 일에 이원석 검찰총장 뇌물수수 의혹 이걸 방송하겠다. 예고 동영상을 틀었다가 올렸다가 갑자기 이것을 내려버렸습니다. 왜 그랬느냐? 일단 그 예고 동영상을 보고, 어, 대검이, 대검, 대검찰청이 법률적 책임을 묻겠다. 그러니까는, 어, 깜짝 놀라서 이게 내려버렸죠. 예고편을 내리고 그러니까 본 방송을 안 했습니다. 자, 이 대검이 <clears throat> 이 그 대검이 파악한 데 따르면은 이 장인수 전 엠비씨 기자가 보도하려던 의혹은 이런 겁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에 당시 스폰서 검사 의혹 사건이 있었죠. 그 피의자, 피의자였던 박모 변호사의 부인 정모 씨가 어, 그러니까 피, 피의자, 스폰서 검사 사건의 피의자의 부인이 신한은행 계좌에서 이원석 총장, 그때 당시는 서울, 서울중앙지검 특수일부장 부장검사입니다. 지금 검찰총장이죠. 이원석 총장의 배우자인 오모 씨의 에스씨은행 계좌로 삼천만 원을 송금했다. 이 기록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신한은행 계좌에서, 그러니까는 범죄 피의자, 피의자의 부인의 신한은행 계좌에서 이원석 당시 서울중앙지검 특수일부장 검사 부인의 에스씨은행 계좌로 삼천만 원이 송금됐다. 자, 이 전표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월 십오일, 어, 며칠 있다가 이 또 그 피의자의 이 부인이 이원석 중앙지검 특수일부장 부장검사의 부인에게 우리은행 계좌로, 그 부인의 우리은행 계좌로 천백만 원을 송금. 자, 이 기록이 지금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가짜라는 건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텐데. 그리고, 어, 당시 이 피의자는 서울 남부지검 등에서 수사를 받는 피, 그 신분이었고, 그래서 또 이 돈이 직무사, 직무상 대가인 뇌물로 보인다. 이런 내용의 이 보도를 하려고 한 겁니다. 이런 그 증빙 자료를, 이 돈이 이체된 증빙 자료를 보여주면서 이게 그 피의자에게서 받은 뇌물이다. 지금 현재 이원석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 특수 일부장 때 그런 뇌물을 받았다. 자, 이것을 보도를 하겠다고 예고를 한 거죠. 그리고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지금 현직 그, 그 검찰총장이기 때문에 당시에 수사 대상인 사람에게서 이 뇌물, 돈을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한 번은 삼천만 원, 한 번은 천백만 원, 사천백만 원을 받았다고 하면은 엄청난 일이죠. 검찰총장이 바로 탄핵돼서 검찰 조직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일이었겠죠. 자, 그런데 이 대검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법률적 책임을 묻겠다, 이거 거짓말이다, 허위다고 하니까는 갑자기 이것을 그 방송을 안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원래는 장인수 전 기자가 본인 유튜브와 자파, 자파 유튜브 채널 서울의 소리 여기에 단독 특종 검찰총장 뇌물수수 의혹 이런 예고편을 올린 게 지난달 이제 사월 삼십일 낮 열두 시인데, 사월 삼십일 낮 열두 시인데, 근데 실제로 이 대검에 이제 반론권, 그러니까 이제 확인하는 차원에서 대검에 이 장인수 전 기자가 이 문의를 한 것은 이런 내용이 있는데 입장이 뭐냐 이렇게 묻겠죠. 그것은 삼 개월여 전은 일, 삼 개월여 전, 그러니까 일월 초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일월 초순부터. 그 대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일월 초순에 이 장인수 전 기자를 비롯해서 일부 언론 매체가 지난 일월 십일부터 터무니없이 조작된 허위 자재, 자료를 토대로 사실 확인을 요구해왔다. 자, 총선 석 달 전이죠. 일월부터 어, 같은 금융계좌 거래 내역 자료, 지금 말씀드린 이 피의자의 부인이 이원석의 부인에게 돈을 두 차례 그 이체를 했다. 그 이 자료, 거래 내역 자료를 누군가로부터, 누군가로부터 건네받은 매체는 최소 네 군데. 자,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장인수 본인이 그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일간지 땡땡땡 신문, 인터넷 매체 땡땡 타파, 지상파 방송 땡땡땡, 이렇게 이제 중앙일보가 했는데 뻔하죠. 일간지는 한겨레 신문, 인터넷 매체는 뉴스타파, 지상파 방송사는 엠비씨가 똑같은 제보를 받은 겁니다. 이중 한겨레 신문과 뉴스타파는 대검에 사실을, 사실 확인을 한 후에 오해가 풀렸다. 이게 대검에 이제 상시 설명을 해줬죠. 그 가짜 자료라는 걸. 그래서 보도를 접었고, 방송사, 예, 엠비씨겠죠. 방송사는 검사가 뇌물을 계좌로 받는 게 말이 되느냐? 말이 안 되죠. 아무리, 아무리 그 엠비씨 기자가 봐도. 그래서 자체적으로 취재를 접었다. 지금 중앙, 중앙일보 오늘 기사를 중심으로 제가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군가, 그 누군가가 조작된 계좌 거래 내역 자료를 동시다발적으로 언론사에 제공했고, 이 중에 두 군데는 사실 확인 후에 포기를 했다. 두 군데는 이 뉴스타파 그리고 한겨레 신문이죠. 그리고 엠비씨는 이 그 자체적으로 포기를 했다. 두 군데는 대검에 사실 확인하고 나서 포기를 했고, 한 군데는 자체적으로 이거 말이 안 된다 해서 포기를 했는데 장인수 씨만 보도에 나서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공교롭게도 네 개 매체 모두 중앙일보 표현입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반윤, 친야 성향을 띠는 것으로 평가받는다. 그래서 법조계 관계자는 제보 시점과 매체 선택의 의도가 명확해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자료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기들이 이제 증명 자료를 내겠다고 한 게, 보도를 하겠다고 한 게 이 네 개 매체에 공동으로 제공된 자료인데 이게 아무나 조작할 수 있는 자료가 아니라는 게 지금 중요합니다. 음, 대검에 따르면은 한겨레신문은 해당 자료를 두고 이것은 사실관계가 틀릴 수 없는 기록을 확인한 상황이다. 이러면서 이제 취재에 들어갔다는 거죠. 또 장인수 씨가 예고했던 생방송, 음, 원래 이제 삼십 일 밤 아홉 시로 예정을 했는데 그 생방송에는 지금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자죠. 신장식 변호사인데 조국 혁신당 대변인이죠. 조국당. 신장식도 출연할 예정이었다. 그러니까 신장식도 어, 그런 자료를 보고 아, 이것은 뭐 틀림없는 것 같다 해서 이제 같이 출연을 하겠다고 했, 했겠죠. 어, 국회의원 당선인인데. 자, 그만큼 이 아무나 조작할 수, 할 수 없는 자료가 네 군데 이 제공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아무나 조작할 수, 할 수 있는 자료가 아닌 이 자료는 뭐냐? 이 해당 자료가 겉보기에 그럴듯해 보였다는 것인데, 이 이들에게 제보된 자료의 기본 틀은 그 피의자의 부인의 신한은행 계좌 출입금 이체 내역입니다. 이체 내역. 그러니까 피의자 뇌물을 줬다고 돼 있는 그 피의자 부인의 이체 내역이 이쪽에 이원석 그 총장에게, 총장 부인에게 가고 이런 이체 내역이 기록된 건데, 그게 이 양식이 은행 내부에서 쓰이는 전산용 양식입니다. 그러니까 은행 외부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죠. 만들어내기도 어렵고 그것을 확보하기도 어렵죠. 은행 내부에서 쓰이는 전산용 양식이 그러면은 네 개 매체, 좌파 매체에 전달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어, 이 박 변호사, 그러니까 피의자, 피의자를 수사한 사정기관이 이 신한은행, 이 계좌, 계좌 이체를, 계좌를 가지고 있던 그 피의자 부인의 계좌를 가지고 있던 신한은행으로부터 제공을 받은 사정기관이 신한은행으로부터 제공을 받은 내부 수사 자료가 외부로 해처, 해, 그 유출이 됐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죠. 예, 공수처가 뇌물 공여 의혹 사건을 담당해서 그때 기소를 했는데, 그러면 공수처가 확보한 자료가 외부로 흘러나갔을 가능성. 공수처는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어, 공수처가 상당히 이 좌파 정권에 편향돼 있다. 그때 그런 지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공수처 안에서 자기들이 확보한 금융기관의 내부 자료를 밖으로 흘려서 네 군데 좌파 매체에 제공되도록 했다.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국회 인사청문회 자료에서만 확인 가능한 검찰총장 이원석 그 총장의 부인 계좌번호, 부인 계좌번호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할 때 가족들의 계좌를, 계좌번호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그것을 이 검증을 하게 되죠. 그 계좌번호가 그 삽입되면서 삽입이 됐죠. 거기서 계좌번호, 실제 계좌번호가 들어가서 이 조작한 자료의 신빙성을 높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반인이죠. 검찰총장, 이원석 검찰총장 부인은 이 일반인인데 이 참, 청문회 참고 자료로 본인의 계좌번호를 국회에 제출했던 겁니다. 그러면은 이 실제 이 신한은행 계좌 전산 거래 내역에 이원석 총장 부인의 계좌번호를 이 복사해서 갖다 넣고 붙여넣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그 계좌 안에다가 이 피의자 쪽에서, 피의자 쪽에서 검찰총장 부인 쪽으로 돈을 간 것처럼 이렇게 갖다 붙여넣는 쪽으로 삽입을 하는 쪽으로, 그러니까 덮어 쓰는 거죠. 어, 덮어 씌우게 하는 방식으로, 다른 그 거래 내역에다가 덮어 씌우게 하는 방식으로 이게 마치 진짜인 것처럼 꾸몄다. 자, 이것이 이 핵심 내용인데, 이것이 전부 다 이제 대검에서, 대검에 확인하는 과정에서 대검이 정밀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이것이 조작된 것이고, 이, 그리고 외부에서는 구할 수 없는 그런 양식의 자료가 밖에 나와서 네 군데에 유, 그 제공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정치 세력이 이, 이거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것 아닌가. 자, 이 흐름이 같습니다. 윤석열 커피, 이 흐름은 바로 이 선거 직전에, 대선 직전에 그 막 제공이 됐죠. 그래서 그때도 뉴스타파, 제가 말씀드린 뉴스타파는 그때도 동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뉴스타파 기자가 검찰의 소환을 받고 지금 이러고 있죠. 어, 그러니까는 선거 직전, 그때는 대선 전, 지금은 총선 전에 이렇게 이, 이런 가짜뉴스, 가짜뉴스를 동원한 정치 공작이 그때는 이루어졌고 지금은 이루어질 뻔했다, 질 뻔했다. 이것이 공통점이죠. 선거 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시, 아, 이것은 시점이고, 또 하나는, 어, 거기에 동원된 매체가 다 좌파 매체들입니다. 뉴스타파는 그때도 동원됐고 이번에도 동원될 뻔했고, 자, 그런 공통점이 지금 있죠. 그리고 이 자료 유출 경로가, 어, 지금 국회 인사청문회 자료가 흘러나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그때 그 한동훈 법무장관 시절에 이 한동훈 장관이 제출한 인적 자료가 어, 국회 인사청문회에 인적 자료를 제출을 했는데 그게 외부로 흘러나가서 어, 표적 수사를 했다. 그때 뭐 더 탐사 이런 데서 아파트 찾아가서 막 이런저런 걸 했을 때 그때 인사청문회 자료가 그 더 탐, 그 매체 쪽으로 갔다. 뭐 이런 그 보도가 있었고 실제로 그것을 수사를 했었죠. 그때 최강욱, 최강욱이 인사청문위원이었는데 최강욱이 엠비씨 임모 기자에게 줘서 그 인사청문회 그 한동훈의 자료를 빼서 줬고 그 엠비씨 기자가 또 다른 매체에 줬다. 자, 이래서 그때 경찰이 압수수색을 하고 최강욱 압수수색을 하고 수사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이 인사청문회 하러 들어가서 받았던 자료, 한동훈의 자료를 밖으로 빼돌려서 어떤 정치공작, 일종의 정치공작 하는데 썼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도 이게 인사청문회에 제출한 자료가 유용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민주당에서 누군가가 이 인사청문회 자료를 밖으로 빼돌려서 이 가짜 이 이채증을 만드는데 활용이 된 것 아닌가, 그렇게 지금 의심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대선 그리고 총선 앞에 가짜뉴스, 그때는 실행이 됐고 이번에는 미수에 그쳤고, 어, 그때 커피 타주면서 윤석열 그 중수부 과정이 커피 타주면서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무마시켰다, 이런 가짜뉴스였는데 이번에는 현직 검찰총장, 과거 중수부 부장 시절에 피의자에게서 뇌물을 받았다. 이것을 이제 확 이슈로 선거 전에, 총선 전에 띄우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그 배후에는 어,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정치 세력이 있다. 이것도 같은, 같은 어, 흐름입니다. 그때 윤석열 커피, 그, 그거는 김만배 뭐 이렇게 다 이 공작을 벌였고 이재명도 알고 있었을 거다. 그런 이야기가 그때 한참 있었죠. 이, 그리고 또 그때 그 칠 인의 멤버 김병욱, 또 다른 가짜뉴스가 있었죠. 뭐 최재경 검사장 음성을 가짜로 만들어서 뭐 했다던 그때, 그때도 이제 정치 공작이 있었고, 이번에도 이 배후에 민주당의 누군가 인사청문회 자료가 빼돌려졌다든지 아니면 공수처 자료가 갔다고 하면은 민주당이나 어떤 정치권, 좌파 정치권이 조직적으로 움직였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번에도 그때도 마찬가지죠. 윤석열 커피 프레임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이원석 검찰총장 완전히 이 탄핵을 시키면서 검찰 조직을 어, 폄훼하려는 그런 그 시도를 한 거죠. 근데 지금 검찰총장 이원석, 어, 여기에 대해서 본인이 엄청난 누명을 쓸 뻔한 이런 일도 있었고, 또 최근에 이 검찰을 모욕하는 뭐 검찰청에서 이화영 술판 벌였다. 그리고 조국은 검찰청 해체하라. 이런 식의 그 도발이 계속되는데도 이, 이원석 검찰총장은 지난번에 이어서 어제 계속 이제 경고만 하는, 검찰 조직을 흔들지 마라, 경고만 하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음, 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검찰은 검찰의 할 일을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는 거죠. 뭐 이재명의 대북송금, 영장 청구를 비롯해서 검찰이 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조국에 대한 울산시장 선거, 불법 개입 혐의 수사 이런 것도 정상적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 정도 이 함정을 만들고 이원석 검찰총장 본인을 함정 빠뜨리기 위해서 함정을 만들고 검찰을 조롱하고 모독하는 이 상황에서도 계속 이 총선 결과 아니면 이 정치권의 눈치만 봐서는 절대 안 될 일이죠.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